안녕하세요. 네, 일단 학생회 대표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먼저 그냥 금쪽 같은 저희를 가르쳐 주시느라 애써주신 선생님과 학교를 위해 최선을 다해주시는 실무사님, 학생회 대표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. 저희가 스승의 날을 맞아 소소하게나마 한 번 다른 카네이션 대신 평소에 쓰면서 2024년 지금 이 순간이 기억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카네이션 비누와 학생회 친구들의 마음을 담아 쓴 손편지를 준비했습니다. 선생님, 다시 감사합니다. 선생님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맡으신 선생님 한 분씩 전달해 드려볼게요.
고마워. 한마디 해줘야지. 스승의 노래 한번, 노래 한번 불러줘야지.
스승의 은혜는 늘 같아도 불어지네.
나도 고마워, 고마워. 박수 한번 하자. 고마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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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.
하나, 둘, 선생님, 감사합니다.